피부 온도와 피부 탄력도. 왜 웃어?
광고 찍는 줄. 그래서.
아, 그랬어? <laughs> 피부 온도와 피부 탄력도.
<laughs> 가, 하세요. <laughs>
피부 온도가 낮으면 낮을수록 탄력도가 좋아지겠지.
높아진다고?
그렇다고 하네. 알고 있었어?
응.
그래서 피부가 괜히 좋은 게 아니구만.
왜냐면 여름 같은 경우는 열이 많이 오르고 이렇게 날씨가 너무 덥고 하니까 막 냉장고에 화장품 다 넣어놓고.
맞아. 여름철에는 피부 온도가 올라가다 보니까 나도 마스크팩 냉장고에 있던 거 꺼내가지고 붙이던 그런 경험이. 그래서 오늘 온도를 떨어뜨리기 위한 방법으로 아무래도 이거 바르면 좀 시원해, 그치?
알로에? 그쵸. 해외 태국 이런 데 마사지 거기서 꼭 알로에로 마사지 해주잖아.
그거 알로에 아닐걸?
알로에야.
진짜?
알로에 마사지가 따로 있어. 안 받아봤구나.
아, 그래?
<laughs> 나 안 받아봤어.
저기요. 저도 비싼 데 가서 받아봤어요.
<laughs> 알로에 마사지가 있어요.
굉장히 비싼 데서 받아봤거든요.
<laughs> 이건 뭐야?
그리고 이거랑 또 온천수 미스트래.
아.
이거 되게 차가워, 지금 손 잡자마자. 알루미늄이어서 그런 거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차가워, 차가워. 언니가 이걸 잡아서 따뜻해졌네, 지금.
아니
내가 잡자마자 되게 차가웠어.
뭔 소리야. 너 이거 잡아봐. 차갑지?
응. 아, 근데 얘가 좀 더 차가웠는데?
아니 뭐 병에 그런 느낌이 있을 수도 있죠, 이게. 약간
아무튼 이거 두 개가 뭐 피부 온도를 낮춰준다고?
한 <clears throat> 바퀴라도 뛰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열을 올리려면? <laughs> 어?
어떻게 열 좀 받게 해줄까?
이렇게 <laughs> 이렇게 뛰어야 좀. 저 여자 뭔 소리 하는 거야, 이게 나한테.
왜 쓸데없는 얘기 꺼내가지고 지금 우리가 춤을 추게 만드냐고 지금.
아, 그래 늙어서 그런가 봐. 열이 금방 오르네. 그만하자. 그만해. 할게요.
뭐야?
52.
52. 나 처음으로 50% 넘어갔어. 뭐든 간에. <laughs> 자, 언니 해보자. 54%. 한쪽 볼에는 온천수 미스트를, 한쪽 뺨에는 알로에를 한번. 완전 새 거네. 이런 건 조금 미리 센스 있게. 참 귀여워. 우리 피디님. <laughs>
아이고, 적당히 발라.
아, 미안해.
흐르잖아.
오케이. 실험을 시작하지. 이거. <laughs>
쓸 줄을 모르니.
맨날 언니가 해줘서.
해볼게요. 알로에 겔은 64, 미스트는 62.
오.
나는 별로 차이가 늘 왜 없지?
언니? 그러면서 왜 없지? 이러면서 이렇게 얄밉게 이렇게 하고 있어? 없다고 지금 자랑하는 거야?
<laughs> 아니, 너 안 됐지?
어, 나 아직 안 했어. 일로 와.
아니, 하기 전에 이거부터 해야지.
아, 나 엄청 거 미안해. 52.
근데 안 발랐잖아, 그 위에. 아, 바르기 전에.
바르기 전에. 그렇게 나를 뒤잡듯이 잡아. 안 할 수도 있지. 자, 하고.
온천수 미스트도 그냥 물 아니야?
그치? <laughs> 과학이 담겼대잖아. 여기 써있잖아.
대기업이야. <laughs>
알로에 해볼게요. 오, 64.
52에서 64, 14%?
61.
51.
어차피 탄력도는 둘 다 올라가긴 하는데, 아니 우리 시간 지나고 조금 더 해볼까?
5분 경과.
다시 해볼게요. 이쪽이 알로에 55, 56. 여기 해볼게요.
저는 여기 알로에
53.
일시적이야.
금방 되게 일시적이다. 56.
역시. 아벤 오테흐마. 얘가 더 좀 탄력에 영향을 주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좋네 이게.
미스트 훨씬 더.
그래서 결론적으로 누가 지금 탄력도가 더 높은 걸로 나왔을까? <laughs> 아, 진짜 맨날 이 언니한테 피부로 다 지는 거야.
물론 난 알고 있어.
그래가지고 보니까 탄력도가 더 높게 나오신 분들을 마사지 서비스가 있다고 들었는데.
높게 나온 사람한테 되는 거 아니야?
높게 나온 사람이니까 이렇게 상품.
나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먼저 그러면 얘네부터 맞고 얘네부터 <laughs> 한번.
그러자. 탄력도가 낮은 사람이 해야 되는 거지, 높은 사람이 아니고.
근데 언니 축하해요 의미로.
아니, 내가 해. 내가 해볼게.
이쪽 뺨이 수분도가 낮았으니까.
아, 너부터 하라고? 이렇게 잡아야 돼?
시작.
시작.
근데 방금 조금 했는데 더 얼얼했어.
멍치지 마, 진짜.
아, 이렇게.
야, 빨개졌어.
그치? 나 열이 더 올랐을 것 같은데?
또?
2% 조금 올라갔네. 내가 우리 언니는 한 20% 이상 오를 수 있도록 한번.
미쳤네. 한 대도 안 맞고 되게 곱게 자랐어.
됐어. <laughs>
아파!
이게. 아, 언니 약간 이쪽이 좀 더 올라갔어.
아, 뻥치지 마.
아, 진짜야? 라인.
똑같은데? 56. 나 여기 56 아니었어? 진짜 오르긴 오르는구나.
역시 우리 둘 다 2%씩 오르긴 오른다.
약간의 이것도 근데 일회성 아니야?
근데 이거를 자꾸자꾸 반복하다 보면 괜찮아지는 거 아닐까?
아, 그래서 그럼 화장품도 이렇게 두들리면서 그러면 <laughs> 전문가 나와주세요.
두들기는 거. 맞아, 맞아. 응. 네, 배 아파.
피부의 온도는 열을 오래 쏘이게 되면은 41도까지 올라간다고 해요. 피부를 빨리 낮출 때 먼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아이스팩을 충분히 해서 열을 좀 뺀 다음에는 냉장해 놓은 오이라던가 감자라던가 알로에 같은 것들을 피부에 얇게 올려놔주면은 냉각되는 효과가 있을 거예요. 그렇게 열을 식힌 다음에 또한 수분크림과 보습크림을 같이 발라주면 도움이 되겠죠.
우리 피부 온도는 30도에서 32도 사이에 온도를 유지하는 게 제일 좋아요. 피부에 열을 올리지 않기 위해서 당연히 자외선 차단제 잘 발라주시고 사우나, 찜질방 이런 외부 환경들을 피해주는 거라고 할 수 있어요. 자외선 차단제가 함유된 미스트를 수시로 뿌려주시는 것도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조금 있으면 또 온도 많이 오르는 계절이 오잖아. 참 괜찮았던 실험인 것 같아. 야외 활동하고 오면은 막 빨개질 때도 있고 그렇잖아. 그때 나는 이 알로에 겔 엄청나게 올리고 잠을 자.
나는 얼음팩 빨리 내려야 되니까 집에 가서 이제 얼음을 막 꺼내갖고 얼음팩을 이제 얼굴에 막 하지.
하지만 딸기 마사지는 전문가한테 받으세요. 딸기 마사지는 전문가에게.
저는 기물이물 써야겠네요.
<laughs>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laughs> 10만 원 내드릴게요.
할 거 있잖아.
<laughs> 자, 다음 편에도 알려줄게.
언니들이 알려줄게.